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아멘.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산에서 말씀하셨을 때에 예수님은 이 말씀을 어떠한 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것이었는가 하면 아, 바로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는가 하면 바로 외적인 청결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지킨다는 목적하에 바리새인들은 외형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모든 수단이란 수단은 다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외형적으로 보기에 바리새인들은 정말 청결하고 또 정결한 자들처럼 보였습니다. 밥을 먹을 때에도 바리새인들은 언제나 이 손을 씻는 정결한 의식을 행하고 먹었으며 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손을 들고 크게 기도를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금식을 하였으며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하여 백 가지가 넘는 법을 만들어서 그것을 빠짐없이 준수하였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은 언제나 이런 외형적인 청결을 위하여 그들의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이 외형적인 청결에 열심을 다하고 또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하여 그것들을 지키고 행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그들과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산 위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외형적으로 겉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속이, 이 마음이 청결한 자, 그 내적으로 청결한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뭐 우리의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깨끗함과 정결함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과 같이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우리의 속이 청결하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 곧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참 이 말씀이 과연 누구를 향한 말씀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과연 이 말씀이 누구에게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된 것입니다. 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마음이 청결한 자가 있습니까? 저는 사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저 절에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뭐 모든 번뇌를 이기시고 또 열반에 들어가서 어떤 마음의 청결을 얻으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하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 사람의 마음에 대하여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마음이라. 여러분, 여기 이 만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콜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의 의미는 모두 혹은 전체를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있는 이 말씀은 우리 사람의 마음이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럽고 부패하고 거짓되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 사람의 마음보다 부패하거나 우리 사람의 마음보다 더럽거나 또 우리 사람의 마음보다 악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 중에서, 전체 중에서 가장 부패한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마음은 아무리 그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치우고 또 정리하고 또 없애고 버려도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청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악하고 부패한 것들을 드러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에 군대에서 점호를 하는데 이 점호 시간에 항상 이 중대장님이 각 생활관별로 청소 상태를 체크를 했었습니다. 생활관을 깨끗하게 청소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중대장님이 항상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억울한 것은 점호를 할 때마다 중대장님이 항상 저희 생활관이 더럽다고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생활관의 인원들은 언제나 하루도 빠짐없이 정말 청소를 열심히 하고 또 깨끗하게 하였었습니다. 그래서 옷장의 빨래도 다 깔끔하게 개어놓고 또 정리를 하였으며 이불도 이게 그냥 개는 게 아니라 정말 손이 베일 정도로 칼각을 잡아서 아주 빈틈없이 이불을 개놓았습니다. 또한 옷걸이에 걸려있는 옷들도 정말 그 각을 일일이 다 맞춰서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또한 방 청소를 땀을 흘려가면서 정말 깨끗이 쓸고 닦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대장님이 점호를 하기 위하여 저희 생활관에 들어오게 되면 이상하게 어김없이 생활관에 더러운 것들이 발견되어지는 것입니다. 참 얄밉게도 점호를 하기 위하여 들어오는 중대장님은 그냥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이 손에 하얀 장갑을 끼시고 또 하얀 면봉을 손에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서는 사람의 손이 잘 닿지 않을 만한 장소, 뭐 창문 틈 사이라든가 또 관물대 위에 있는 먼지라든가 또 문지방 위에 쌓여있는 이 먼지를 이 하얀 장갑과 면봉으로 이렇게 쓱 쓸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김없이 먼지가 그 하얀 장갑과 하얀 면봉에 묻어나오게 되는데, 그때마다 중대장님은 저희에게 너희 왜 청소 안 하고 뭐 했냐고, 방이 이렇게 더러웠어야 쓰겠냐고 하면서 질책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때 한 가지 깨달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정말 확실하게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청소에는 끝이 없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청소에는 끝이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끝났다 싶으면 다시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청소입니다. 또 없으면 만들면 되는 것이 청소였습니다. 깨끗하게 닦으면 닦을수록 또 치우면 치울수록 더러운 것들이 더 잘 보이게 되고 더 잘 드러나게 되는 것이 바로 청소인 것입니다. 여러분, 방 청소를 우리가 아무리 깨끗이 해봐야 더러운 먼지만 더 잘 보이게 할 뿐입니다. 한쪽을 깨끗하게 하면 할수록 더러운 다른 한쪽이 더욱더 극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마음도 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은 결코 청소를 할 수 없는, 청결한 상태가, 상태에 있을 수 없는 그렇게 부패하고 거짓되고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사람의 마음이 심히 부패하고 거짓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도대체 누구를 향하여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사람의 마음이 결코 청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음의 청결함에 관한 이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바로 하나님을 볼 것이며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 사람들에게 적용되기에는 불가능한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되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러분, 모세가 한 번은 하나님께 아, 하나님을 좀 보게 해달라고 어, 요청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는 이 모세의 요청에 하나님은 네가 내 얼굴을 보게 되면 너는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에게 나타나시면서 어떻게 하셨는가 하면 이 모세를 반석 틈에 숨기시고 또 손으로 모세를 덮으신 이후에 그 자리를 잠깐 지나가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등만 잠깐 볼 수 있게 하셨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등만 본 것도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뭐 하나님의 등만 본 것도 하나님을 본 것이라면 본 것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성경의 기자였던 요한복음의 기자였던 요한은 모세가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여러분, 요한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조차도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고 요한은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 우리 사람의 마음은 청결할 수 없다고 기록해 주고 있으며 또 우리 사람은 하나님을 보지도 못한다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 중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가 없을 뿐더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러한 사실을 모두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일까요? 왜 사람에게 가능하지도 않은 이 일들을 사람들에게 요구하시고 또 그렇게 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저는 처음 이 말씀을 읽었을 때에, 제가 처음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을 읽었을 때에 참으로 답답하고 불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도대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건지 좀 화만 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음이 청결하지도 못하고 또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또 본 적도 없는데 도대체 뭘 어째야 하는지 답답한 마음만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성령께 지혜를 간구했을 때에 제 머릿속에 이 빛과 같은 섬광이 스쳐 지나가면서 이 말씀이 사실은 누구를 향한 말씀이었는지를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곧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곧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은 사실은 우리 사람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기 이전에 가장 먼저 누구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었는가 하면 바로 이 말씀을 직접 선포하셨던 예수님 자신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 자신을 향하여 하신 것이었고 또 스스로 적용하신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있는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산에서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여 이루셨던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사탄 마귀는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언제나 예수님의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하도록 시험을 하고 또 시험을 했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의 마음에 시험을 항상 주었는데 가장 크게 시험을 주었던 때가 언제였을까요? 예, 바로 십자가에서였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마음에 십자가에서 가장 큰 시험이 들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의 소망 칠백사십팔 페이지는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사단과 그의 천사들은 인간의 모양으로 십자가 곁에 나타났다. 여러분, 예수님이 달리셨던 그 십자가 곁에는 이 사탄의 군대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천사의 모습으로 사탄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그 마음의 죄를 짓도록 시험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의 마음이 청결하지 않고 죄로 물들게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을 채찍질하였고 또 예수님을 향해 침을 뱉고 모욕을 가하였으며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손과 발에는 못을 박아 온갖 조롱을 가하였습니다. 그러하여 예수님의 마음에 단 한 가지의 죄된 마음이라도 품게 하고자 사탄은 그의 모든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마음이 청결하신 분이셨습니다. 본래부터 아무 죄가 없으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본래부터 마음이 청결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단 한순간도 죄로 인하여 그분의 마음을 더럽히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소망 칠백오십구 페이지는 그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부터 갈바리까지 사단의 분노의 폭풍이 그분에게 휘몰아쳤으나 그것이 무자비하게 치면 칠수록 하나님의 아들은 더욱더 굳게 하나님의 손에 매달리셔서 그 피로 물든 그 길을 헤치고 나아가셨다. 그분을 억압하고 정복하려는 사단의 모든 노력은 그분의 흠없는 품성을 더욱더 순결하게 빛내줄 뿐이었다.
여러분, 저는 이 기록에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마음은, 우리들의 마음은 너무나도 부패하고 거짓되어서 그 마음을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욱더 더러움만을 드러내게 되었는데, 이와 반대로 예수님의 마음은 사단이 더럽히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분의 흠없는 품성이 더욱더 순결하게 빛나게 되었다고 지금 영감의 글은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 사람의 마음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만물의 그 어떤 것보다 더럽고 악하고 부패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그 어떤 것으로도 더럽혀지지 않은 청결한 마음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청결한 마음을 가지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시험이 격렬했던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심으로 그에 따르는 복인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의 눈으로 직접 하나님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시기 전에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그 자체이셨지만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만 하였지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눈으로 직접 보는 일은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실 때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음성만, 소리만 들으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화하셨을 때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라고 하는 소리만 들으셨었습니다. 또한 십자가 전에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성전에 왔을 때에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만을 들으셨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총 세 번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를 나누셨는데 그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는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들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심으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하늘에 승천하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보게 되는 그러한 복받는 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여러분, 예수님은 무덤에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리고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보이신 이후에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 올라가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음성으로만 들었던 하나님의 모습을 이제는 예수님 그분의 눈으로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마주대하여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로 인하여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탄의 모든 시험을 물리치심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셨고 또 그로 인하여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야말로 마음이 청결한 자이셨으며 복이 있는 자이셨으며 하나님을 본 자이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심히 부패하고 거짓되었으며 또 죽음으로 향하는 사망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결코 눈으로 볼 수 없는 자들이지만 우리와 다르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주셨고 또 복이 있는 자가 되어주셨으며 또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어주셨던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개의 성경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에서 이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아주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보는 자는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시니 곧 하나님을 보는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될 것입니다. 말씀 속에 나타나 있는 이 성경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날마다 묵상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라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될 때에 우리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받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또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을 본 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고 또 하나님을 보는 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바라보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보는 자들이 되고 이 땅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